전기 모듈이 문제네.
뭐야, 아까는 괜찮다며. 별거 아니라더니.
틀렸나 보지?
싫으면 딴 데 가든가. 노마드를 반갑게 맞아줄 가게가 또 있을까?
그러지 뭐. 비켜봐.
뭐? 이게 뭔지 알기는 해?
<clears throat> 결합장치 건너뛰고 바로 시동 걸면 돼.
컴프레서가 계속 돌아갈걸? 그러다 고장나.
너한테 안 물어봤거든. 어떻게 되나 볼까?
거봐, 내가 뭐랬냐? 뭐 나쁘진 않네. 얼마나 오래 갈진 모르겠지만.
나이트 시티까진 가겠지. 나머진 거기서 해결하면 돼.
마음대로.
어때? 잘 되잖아.
당장은 괜찮아도 제대로 고친 건 아니야. 테이프로 땜빵한 거나 마찬가지라고.
뭐 시동만 걸리면 됐지.
안테나가 영 시원찮은 것 같아. 잡히는 게 별로 없을 거야.
아, 좀.
손님이 계신 줄은 몰랐는데, 마이크. 그래, 남의 동네에 왔으면 말이야.
그냥 지나가던 길인데요.
일단 내 질문에 나네.
못 들어봤는데.
마지막 전쟁 때 특수부대에서 복무했어.
그런 게 있었나?
이건
수리 끝나면 갈게요. 더 있고 싶지도 않고.
너희 클랜 패거리는 어디 모여있지?
나 혼자 왔는데.
개소리.
난 갈라섰어요.
떠돌이한테 버림받은 꼼지락대지 말고 가던 길 빨리.
안테나가 고장나서 그러는데 그쪽.
그 주둥이는 너 같은 새끼들.
네네, 말썽 부릴 생각은 없어요.
그럼 헛소리는 그만하고 나가서 가던 길 가라고.
여보세요?
응답하라, 응답하라. 아, 드디어 연결됐네.
윌리 맥코이, 목소리 들으니 반갑다.
왜, 나도 반갑긴 한데.
좀 도와줘.
마지막이 몇 번?
돈줄이 될 의뢰인이 있는데. 당연하지. 의뢰인이 메시지 남겼는지 확인 좀 해줄래?
그래, 이번이
재키 웰즈.
뭐야, 진짜 메시지를 남겼네.
고마워. 꼭 갚을게.
그래, 죽지 않게 조심이나 해. 다신 전화하지 말고.
여기 눌러 앉아 살아야 되나 걱정하고 있었는데. <laughs> 나 찾으러 온 거 맞지?
네가 웰즈야?
제키라고 불러.
난 V. 물건을 옮겨야 된다고 들었는데.
우리 고향에선 말이야. 일을 시작하기 전에
그럼 너부터 얘기해봐.
나이트시티 토박이고
나이트시티엔 가본 적이 없...
뭐 그게 그러니까
<laughs> 서로 막 좋아하진.
그렇지. 거기에 총만 들... 너는?
글쎄, 헤이우드 비슷한 데서 나온 셈이지.
어쩌면 우리 아주 잘 맞겠는데. 그 물건이야.
이제 차에 씻자.
그래. 아까 아무도 안 오면 어쩌나 했어.
일이 좀 있었어. 너 찾는 것도 쉽진 않았고.
또라이 같은 보안관 새끼가 돌아다니더라고. 그래서 조심 좀 했지.
아하.
더럽게 무겁네. 그럼 출발해볼까?
이거 송장은 있는 거지?
당연하지. 힉스가 그런 것도 설명 안 해줬니?
어, 했지. 확인차 물어보는 거야.
어이 친구, 이래 선수끼리 이러게? 너 근데 저기 전에도 이런 작업 쳐본 적 있어?
왜 물어? 쫄려?
나? 하, 쪽팔리게 쫄리긴. 좀 쫄리긴 하네. 경계에 다 왔네. 이제 뭐 하면 돼?
가만히 있어. 스캔하고 서류 확인할 거야.
알았어.
얘기는 내가 할게.
차량을 검문구역으로 이동시키십시오. 차량에서 그대로 대기하세요. 보안 검색이 곧 시작됩니다.
나 이거 졸라 싸한데.
너무 긴장하면 티나. 눈치 깐다고. 그러니까 진정해.
그래, 알았어.
송장 줘봐. 저기 보여줘야 돼.
여기.
아, 이거 LOA잖아. 미치겠네.
그게 뭔데?
분실 처리된 화물이니까 경계 넘을 때 분실물로 분류하란 뜻이야.
그럼 작업하는 거 들키는 거야?
곧 알게 되겠지.
검문 구역에 있는 차량 소유자는 추가 질문에 답변하시기 바랍니다.
아, 미치겠네. 어쩔 거야?
세관에 뭐라도 좀 줘야 이 서류를 눈 감아주든지 할 거야. 크레딧 칩 있으면 좀 줘봐. 가서 약 좀 치게.
어. 아이, 씨발. 까먹을 뻔했네.
그걸 까먹냐?
시동은 그냥 켜둘게. 혹시 또 모르니까.
그래.
무기가 있으면 여기 내려놓으시고 2번 방으로 가서 신고하면 돼.
앉아요. 서류.
한두 번도 아니고 왜 그래요?
그건 우리가 판단하고요. 좀 봅시다. 운반하는 게 뭐예요?
거기 있잖아요.
다요?
그러고 보니 송장에 빼먹은 게 있었네.
아, 맞다. 어디 노마드 소속이라고 하셨던가?
클랜은 없는데 혼자 다녀서.
아, 간땡이가 부으셨나? 당신 같은 인간들 볼 때마다 내가 당신같이 살지 않는다는 게 참 감사해.
마찬가지네요.
다 됐으니까 가봐요. 친구가 차에서 기다리던데. 소지품 챙기는 것도 잊지 말고.
이거 조심해서 다루시고. 나이트시티에 온 걸 환영해.
이 거지 같은 것들은 나이트시티가 무슨 천국인 줄 아나 봐.
대가리에 똥만 찬 새끼들이 뭘 알겠어.
안에서 별일 없었어?
무식해서 그래. 무식해서.
이따 말해줄게. 일단 여기서 뜨자.
어, 그래.
근데 거기서 뭔 일 있었어?
세관 새끼가 자꾸 쪼더라고.
원래 그런 거 아니야?
아니야, 좀 심했어.
이러다 우리 좆되는 거 아니야?
밟아, 제키. 빨리 튀어.
누가 이쪽으로 오고 있어. 아, 이거 불안한데.
거기 정지! 정지!
빨리 튀어!
님이!
너희가 운반 중인 물건은 기업 소유 자산이다! 차 세워! 당장 세워!
씨발. 꺼져라 좀! 저 씨발 졸라 따라오네! 위, 조심해! 좆될 뻔했네. 다 벌렸나봐. 아, 이러다 제명이 못 죽겠네.
끝까지 밟아. 빨리 튀어.
아무도 안 사는 데인가 봐. 잠깐 숨 좀 돌리자. 가기 전에 몇 가지 정리할 게 있어.
이런 개씨발.
아우, 이 개씨발 족같네! 하마터면 잡힐 뻔했잖아. 이게 어딜 봐서 밀수야! 아우! 조용히 지나가는 거 아니었어? 아니었냐고!
다 나 때문이다 뭐 그런 얘기 할 거면 까놓고 말하든가.
야, 그럼 아니라는 거야?
경계 수비대가 우리가 기업 물건 옮긴다고 꼰지른 거야.
야, 그 새끼들이 지들 꼴리는 대로 우릴 꼰질렀단 말이야? 마음대로! 확실하지도 않은데!
도박을 걸었겠지. 우리가 클랜 없이 움직이는 걸 대충 눈치 까고.
좆됐네, 씨발. 이제 어쩌지?
내가 하고 싶은 말인데 자꾸 징징대지 말고 계산할 건 해야지. 안 그래?
그게 좀 그렇긴 한데 지금은 돈이 모자라. 당장은 못 줘. 일단 이 거지 같은 물건부터 처리하고 돈 받으면 내가 진짜 바로 줄게.
난 뭐 그때까지 그냥 손가락이나 빨라고?
야, 까놓고 말해서 나 그냥 째려고 그랬어. 경계 넘자마자 물건 너 좀.
날 속인 거네.
어, 그래. 순진한 밀.
이제 어쩌지?
안에 뭐가 들었는지 보자. 열자고.